서울에 거주 중인 69년생, 활동적이고 경제력 좋은 입시학원 인기 강사 미혼 여성을 소개합니다. 이분은 정서적으로 통하고 대화가 되는 170cm 이상의 수도권 남성을 찾고 있습니다. 좋은 인연을 만나는 건 능력과는 상관이 없는 것 같습니다. 유능한 분들 중에 싱글들이 많은 걸 봐도 알 수 있는데요. 뭐 하나 부족함이 없는데 싱글인 분, 바로 그런 여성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분은 69년생 미혼 여성이고요. 서울의 명문대를 졸업, 교육학 석사 과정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학원 강사로 일하고 있고요. 키는 167cm입니다. 스마트하고 성격 좋은 여성인데요. 현재 강남의 입시학원에서 수학을 가르치는 인기 강사입니다. 키 167cm에 볼륨감 있는 몸매의 소유자인데요. 섬세하고 여성스러운 이분은 다양한 관심사를 갖고 계셔서 누구와도 소통이 잘 되신다고 합니다. 3남매 중 막내로 어머님과 함께 생활하고 계시고요. 아버님은 긴 투병 끝에 돌아가셨는데요. 이분은 바쁜 학원 일을 하면서도 간병을 맡아서 하실 정도로 요즘 보기 드문 효녀로 책임감 있고 가족사랑이 대단한 분입니다. 서울에 아파트도 마련하셨고요. 저축도 많이 하셔서 경제력도 탄탄합니다. 활동적이고 외향적인 성격으로 취미는 사진과 여행, 음악 감상이라고 하고요. 일의 특성상 오후에 출근하시고 늦은 밤까지 수업을 하셔서 이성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없어 많은 고민 끝에 선우에 가입하신 분입니다. 이분이 찾는 남성은요, 사랑이 많은 분, 정서적으로 잘 통하고 대화가 되는 분, 수도권에 거주하는 초혼, 자녀 없는 재혼 남성, 연하에서 6살 연상, 대졸 이상, 키는 170cm 이상인 분을 찾고 있습니다. 올해는 꼭 서로를 지지해주고 응원해주는 사람과 함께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인데요. 성실하고 유능하고 매력 넘치는 이 여성분, 만나 원하는 남성분들은 한미영 매니저에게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주변에서 자연스럽게 인연을 만난다면 정말 좋겠지만 만남 기회가 없다면 싱글들이 많이 있는 곳에서 상대를 찾는 게 가능성이 높습니다. 커플닷넷이 그런 곳입니다.